한국 무기 계속 산다. 12월 2일 폴란드 국방장관은 언론 브리핑에서 한국 무기를 계속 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한국 무기 구매를 위해 노력해왔으며, 지난 11월 27일 폴란드 국책은행 BGK와 40억 유로 하나 약 6조 원의 대출 계약 체결에 성공했으며, 이 자금으로 한국 무기를 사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국내에서는 폴란드 새 정부가 한국 무기를 보이콧할 것이라는 보도도 많았는데요. 실제 상황은 그렇지 않습니다. 폴란드 새 정부도 폴란드 군의 빠른 현대화와 군사력 보강을 위해서는 한국밖에는 대안이 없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관련된 계약들은 조만간 체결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4월 방한했던 폴란드 국방장관은 당시 호마르케이 발사 시험을 참관하고 미사일의 정확성에 깜짝 놀랐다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한국에서도 발사 시범 테스트가 있었습니다. 지난 4월 25일 탑터 장군과 제가 한국에서 참여한 천무 발사 시험 행사. 우리는 이 미사일의 정말 놀라운 정확성을 목격했습니다.